저는 최영운이라고 그러고요. 뉴스타트 프로그램에서 4주 동안 교육을 받고 지금 거기서 연결된 홈체크라는 곳에서 지금 약 한 2달 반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추사 김정입니다. 저는 뉴스타트에서 4주 동안 수업을 받았고요. 거기서 환경 관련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적십자사에서 약 33년 동안 근무를 하고 작년 6월 말에 퇴직을 하였습니다. 예. 33년 동안 9 to 6를 했어요. 아침에 9시에 출근하고 저녁 6시에 퇴근했는데 그 33년 동안 출근한 그 기분이 갑자기 그냥 딱 끊겨버리니까 상당한 기간 동안 아주 그냥 그 복잡한 감정 때문에 많이 다운도 되고 여러 가지로 좀 힘든 상황이 상당히 계속됐었어요. 예.
저는 안산대학교에서 25년 동안 컴퓨터 관련 강의를 했고요. 갑상선 암으로 인해서 한 6년 전에 조기 퇴직을 했습니다.
뉴스타트 프로그램은 올해 이제 초에 알게 됐습니다. 가까운 지인을 통해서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가서 교육을 받아보는 게 어떻겠느냐 얘기를 듣고 지난 4월 달에 신청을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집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살아서는 이렇게 생각만 하고 우울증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검색을 계속 했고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러면은 어떤 정보들이 있나 계속 검색하던 차에 인터넷에서 뉴스타트를 보게 됐고, 뉴스타트에 접수를 해서 상담을 들었고요. 그래서 신청을 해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다 비슷한 나이 또래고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그 동질감, 또 동병상련. 왜냐하면 나이대가 비슷하고 또 퇴직 시기도 비슷하니까 그런 면에서 그분들하고 참 대화의 장이 좀 많이 펼쳐졌고, 또 퇴직 이후에 그런 삶들을 서로 얘기를 하면서 많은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 또 그 프로그램, 뉴스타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생 2막을 따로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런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뉴스타트를 들으면서 가장 좋았던 건 우울증 속에서 동굴 속에 있는 저를 일단 햇볕으로 끄집어내준 거. 그게 일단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수업을 들으면서 저희 집이 인천이었었는데 전철을 타고 서울까지 가는 동안에 저는 정말 설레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심장이 뛰는 소리, 설레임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됐고, 강의라는 게 저는 대학교에서만 하고 있었는데 와, 강의는 거기뿐만 아니라 내가 정말 필요로 하는 곳이 많구나. 내가 앞으로도 해야 될 분야가 이렇게 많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정말 제2의 삶을 사는 느낌이었어요.
정말 뭐라 그럴까, 이 피가 다시 뛰는, 예, 그런 느낌. 작년 1월 달부터 올 5월 달까지, 4월 달까지 거의 뭐 한 16개월을 거의 집에서만 생활하다가 이 뉴스타트 프로그램 참석하고, 그 다음에 바로 출근을 뭐 일주일에 한 번, 두세 번이지만 출근하니까, 아, 내 존재감이 좀 다시 느껴지는 것 같고, 이 피가 다시 아주 용솟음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두려움도 있었지만 두려움보다는 저는 강의를 한다는 그 설레임이 너무 컸고요. 그 다음에 그 사회적 기업에 있는 그 친구들을 보면서 그들한테 내가 뭘 줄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들한테 너무 많은 걸 받고 있어요. 그들이 보내주는 에너지, 그들한테 제가 줄 수 있는 희망, 이런 걸로 인해서 아, 너무 잘했다. 그래서 항상 뉴스타트한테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지금은 다 60세 퇴직이라는 게 거의 이제 룰처럼 정해져 있어요. 예. 근데 저도 느꼈지만 60세 퇴직을 해서 인생 2막을 준비한다는 건 좀 늦다. 예. 미리 한 5년 전, 빠르면 한 10년 전부터 그 퇴직 이후로 제 인생 2막을 준비해야 될 필요가 있다.
뉴스타트는 저에게 망망대해에 홀로 떠있는 배에 비춰지는 등불과 같습니다. 그래서 길을 잃고 헤맬 때 저한테 걱정하지 마, 나 따라와, 이런 불빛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같은 마음의 친구들이 분이 계시다면 의심을 하지 말고 따라서 정말로 원하는 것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